하체 리드 하시려면 다시 태어나셔야 돼요. 뭐 이렇게 얘기하셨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 황당해서. 안녕하세요. 이민영골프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어, 오늘의 키워드는 끝나고 허리턴이에요. 자, 끝나고 허리턴이 뭔 소리지? 이렇게 이야기하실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아카데미에서 사용하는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아, 이걸 이제 고치려고 하다 보니까 과거에 이제 벌써 저희 아카데미 한 십 년 넘게 운영하는 동안에 어, 회-, 많은 회원님들의 그 영상을 찍어놨던 백데이터들을 어, 굉장히 많은 분들 거를 이렇게 쭉 훑어봤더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실제로 처음 오셨을 때, 어, 끝나고 허리턴을 하더라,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어, 하체를 리드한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본인은 허리턴을 쓰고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 막상 제가 분석해드려 보면 어, 난 허리턴 안 쓰고 있었구나. 그럼 난 비거리가 팔로만, 이 팔에 힘 가지고 팔로 막 때려가지고 비거리 난 거였지 내가 허리 써갖고 난 게 하나도 없었구나 하면서 뭐 난 진짜 멘붕 왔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봤었거든요. 어, 우리가 하체를 리드했을 때 나오는 포즈는 여러분들 갖고 있는 핸드폰으로 슬로우 모션을 찍어 보시면 아실 텐데, 이 다운스윙을 할 때 하체를 리드하게 되면 이런 포즈로 임팩트를 하겠죠. 그러면 이쪽 면에서 봤을 때 저도 지금 보시면 왼쪽 다리나 왼쪽 힙이 이렇게 돌아가서 있는 포즈를 보시게 될 텐데, 실제로 제가, 어, 그냥 수십 명의 백데이터를 보면 대부분의 일반적인 골퍼들은 이렇게 임팩트하고 있죠. 그래서 옆에서 찍어보면 왼쪽 다리나 왼쪽 힙은 하나도 보이지 않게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분들은 어떻게 스윙하고 있냐, 이렇게 때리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끝나고 굉장히 빨리 이렇게 허리를 돌리는 그런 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대부분들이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면 팔로 치고 나서 허리를 쓰는 그러한 패턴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끝나고 허리턴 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정말 대부분이었구나. 아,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드리고, 자, 그러면 우리가 끝나고 나서 허리턴을 하는데 어, 이렇게 해도 거리가 많이 나는 이유는 그건 상체 힘이 좋아서 거리가 나시는 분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옆 사람보다 내가 한 타라도 더 잘 치거나 다섯 타라도 잘 치고, 아니면 이 사람보다 비거리가 십 미터라도 더 날아갈 수 있는 사람이 선생님이 되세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런 분들 중에 보면 팔로만 쳐가지고 이렇게 힘줘서 쳐갖고 거리가 나는데, 옆 사람한테는 이제 허리턴을 나처럼 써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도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근데 나중에 가서 저 같은 사람 만나서 분석받아 보면, 아, 나는 내가 허리턴으로 거리 많이 나는지 알았는데 생각보다 나는 허리턴으로 거리 난 게 아니었구나. 그러면서 아, 이 허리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듣게 돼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은 임팩트하기 전에 허리를 먼저 열어놓고 임팩트를 해야 되는데, 이 스윙에 대한 구조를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백스윙 top에서 우리가 허리를 미-, 먼저 이렇게 밀어넣고 회전하게 되면 여기서 보통 많이 발생하는 문제는 허리를 밀어서 회전할 때 이렇게 풀려요. 클럽이 이렇게. 예, 그러니까 상당히 심하게 엎어치는 out-in 스윙을 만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 컨택을 개선하려면 여러분들이 허리를 밀어넣을 때 클럽을 최대한 이 방향으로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 방향으로. 맞죠? 이 방향이에요. 이, 이 방향. 그래서 클럽 헤드가 제 힙에 가까운 방향으로 제 등 뒤에 떨어질 텐데, 여러분들이 힙을 슬라이드해서 허리턴을 칠 때 이렇게 엎어쳐가지고 엉뚱하게 컨택하지 않으려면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하체를 쓸 때 채를 최대한 이렇게 뒤에다가 내리는 이런 모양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그럼 제가 이렇게 내리고 있지만, 자, 이 내리는 동작과 허리 회전을 동시에 하면 오히려 클럽은 뒤로 떨어졌고 몸은 이미 돌아있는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제 몸이 계속 돌아가면서 마지막에 가서야 임팩트 할 땐 이런 형태의 자세로 공을 치게 되는데, 그럼 옆에서 보면 왼쪽 힙이나 왼쪽 다리가 이렇게 잘 보이는 포즈로 공을 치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하체를 쓰면서 동시에 클럽 헤드를 공에다 대고 던져버리면 허리턴이라는 거는 평생 할 수 없는 상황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레슨했던 분이 한 분이 뭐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레슨을 받았는데 원하는 동작이 딱 하나였다고 하더라고요. 하체 리드를 나는 어떻게든 만들고 싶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어, 돈을 많이 써가, 써가면서, 어, 하체 리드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가끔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회원님은 하체 리드 하시려면 다시 태어나셔야 돼요. 뭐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 황당해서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해서 제가 한 한 달 정도 하체 리드에 관련한 것만 트레이닝해서 하체 리드를 만들어 드렸더니 어, 이제 다 배웠다고. 어, 난 이것만 원했으니까 이것만 하고 졸업하겠다. 그래서 졸업해 나가시면서 얼마 안 있다가 뭐 팔십 대 초반 치시고 싱글도 치시고 그런 좋은 결과들을 이제 문자로 알려주셨는데, 결국에는 이 하체 리드가 프로들만 하는 기술이냐, 그게 아니라 이 하체 리드로 허리를 먼저 돌려놓고 치는 동작 자체는 그냥 아마추어가 됐던 프로가 됐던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인데, 이 동작에 대한 구조를 조금 더, 어, 잘 이해하고 스윙을 하셔야지만 만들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만들기 위해서 백스윙 top에 가면 힙을 슬라이드 하면서 회전할 때 채를 이렇게 뒤에다가 뿌려야 돼요. 그래서 순서상 힙 슬라이드하고 허리를 돌리는 동시에 팔은 예, 뒤로 이렇게 수직으로 뿌려주고, 그 다음에 몸이 회전하면서 이렇게 임팩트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동작을 강화하면 어떤 느낌의 스윙을 하게 되냐면, 제 허리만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뭔가 하체를 조금 더 먼저 착 하고 돌려서 공 치는 게 보이실 건데, 하체 리드라는 거는 공을 임팩트하기 전에 이렇게 허리가 딱 처지는 그런 느낌들이 나는 게 하체 리드니까, 여러분들이 비디오로 봤더니 나는 그런 느낌 없는데 그러면 하체 리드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체 리드를 하고 있는 스윙 자체는 이런 느낌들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허리를 먼저 착 하고 밀어넣은 다음에 공을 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패턴들로 스윙을 해서, 아, 이게 내가 기존에 했던 게 정말 잡아놓고 돌아가는 척만 해서 팔로 이렇게 때렸던 거지 내가 하체 리드를 한 게 아니었구나. 그래서 끝나고 허리턴 한 걸로 허리턴을 했다는 그런 오해를 하지 않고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들었어요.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백스윙 top에 가면 힙을 먼저 밀어서 회전할 때 채는 등 뒤로 떨어지게 풀었다가 아, 몸의 회전에 의해서 끌려 나오는 그런 다운스윙의 패턴을 만드시면 끝나고 허리턴이 아니라 허리턴하고서 예, 팔이 공을 맞추는 그러한 반대 순서로 올바른 스윙의 순서로 임팩트하는 부분들이 가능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부분에 대한 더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오해와 그런 교정들에 필요한 내용들 담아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